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육사상과 시민학교 두 번째 강의 이기범 교수님의 루소의 인정투쟁, 사회정의와 시민교육입니다. 곧 시작될 줌을 통한 본 강좌에 앞서 강사와 함께 인터뷰를 통해 유튜브로 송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에게 좀 더 편안하게 쉽게 다가서기 위해 특별히 개설된 인터뷰 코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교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주 반갑습니다. 아, 여전히 바쁘신 것 같았어요.
네, 뭐 우리 사회가 요즘 많이 변하고 있으니까요.
예.
저도 덩달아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쨌든 어, 이런 일을 통해서 이 교수님과 아, 만나게 뵙게 돼서 상당히 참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음, 첫 번째 질문이 시작되겠는데요. 십팔 세기 철학자로서 루소는 계몽주의의 주요 철학자 중 한 사람으로 간주되고 있고, 그 사상 훗날 교육에 대한 혁명적 철학자이면서 낭만주의 교육 또는 자연주의 교육의 선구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 천칠백팔십구 년에 발생했는데요. 그에도 사상적 영향이 컸다고 합니다. 교수님 보시기에 루소는 우리 사회의 어떤 분으로 그려지기를 원하십니까?
예. 그 루소는 우리 사회에서 에밀로, 에밀 저자로 굉장히 유명하고, 음. 루소의 교육 사상은 에밀이라는 아이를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훌륭하게 키우는, 어, 그러한 이야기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음, 음, 예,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에밀을 어떻게 잘 키우냐는 교육 방법에 치우쳐서 많이, 예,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보다는 루소는 분명히 교육 목적이 예, 확실하게 예, 갖고서 어, 에밀의 교육을 시작한 것이죠.
음, 음, 네,
그것은 인간의 자기 이해와 자기 형성을 통해서 사회 변혁이 가능하다.
음,
그 전체 과정을 에밀이라는 책 한 권에 담고 교육 사상을 다듬어 간 것이죠.
음, 음,
어, 뭐 사 차 산업혁명이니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서 특히 교육학교에서 이 교육 방법론에 너무 편중된 것이 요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그 우리가 시냇물을 건너려면 뭐 다리를 튼튼하게 잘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
네,
건너서 가야 될 목적지가 어딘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처럼 교육 목적론과 교육 방법론은 하나로서 순환되고 이제 결합돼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음, 예,
아, 그러한 사례를 보여준 것이 바로 에밀이죠.
음, 예, 음, 음,
자기 변화를 통한 사회 변혁을 루소가 에밀에서 어, 그리고 어, 있습니다.
음,
또 루소의 교육사상을 그 접근하면서 제가 흥미롭게 느낀 것은 루소 자신이 굉장히 그 다면적인 인간이었지 않습니까?
음. 예, 복잡하기도 하고.
당, 예, 당대의 스캔들도 많이 일으켰고, 그래서 어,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루소는 인간이 가진 다면성, 어, 사회의 다면성 이런 것들에 굉장히 유의를 했습니다.
<laughs> 예. 음. 예.
또 우연성도 굉장히 소중한 계기로 생각을 했죠.
예.
어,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어떠한 굉장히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교육, 사회 변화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어, 루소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유한성, 취약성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자기 성장의 계기로 삼느냐, 또 우연히 생기는 일을 어떻게 자발성을 아, 발휘하는 계기로 이끌어내느냐, 이런 그 대단히 좀 복잡할 수도 있지만 음.
음. 음. 음. 예. 음. 네. 음. 음.
대단히 흥미로운 음, 서술을 하고 있어요. 설명을 하고 있어서 음.
네.
저로서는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었고요.
음.
무엇보다도 굉장히 자기 모순도 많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가 고전을 읽는다는 것이 완벽한 청사진을 베끼려고 고전 읽는 것이 아니고, 루소의 표현대로 하자면 아마 고전을 그런 독법으로 읽는 것은 그 고전의 노예가 되는 일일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컨대 루소는 성평등을 주장하지만 소피에 대한 교육은 굉장히 성차별적이거든요.
음. 또 순종적이고.
예, 그래서 왜 그런 교육을 하느냐. 또 루소는 시민들, 시민들이 시민 종교에 이를 만큼 강한 그 열망을 가지고 시민 공동체를 만들어야 된다 하면서도 기존의 공동체는 다 탈피하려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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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정하고. 음. 음.
그래서 그러한 모순으로 보여주는 것들을 우리가 읽으면서 실험해 나가는 과정이 우리가 교육을 좀 더 다면적으로 또 복잡성을 하나하나씩 스스로가 풀어가는 그런 과정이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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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루소는 내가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이거 어떻게 실행하는가는 여러분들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그 상황을 잘 고려해서 해라 이라는 말을 미리 해놓습니다.
예. 예. 어, 예, 예.
그래서 아마 거기에서 우리가 루소를 읽어야 하는 실마리를 찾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 교수님께서는 루소의 사상을 인정투쟁에 맞추어 조명하고 계십니다. 루소는 근대사에서 모든 사람들이 끊임없이 인정받기를 요망하고 특히 다른 사람과 비교를 통해서 더 인정받으려는 탐욕에 집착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런 집착은 더 인정받으려는 투쟁, 즉 인정투쟁으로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 루소의 인정투쟁에 대한 문제의식과 현재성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루소는 정의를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 참여라고 분명하게 제시한 아마 최초의 학자입니다.
네. 네.
사회 참여라는 것은 물론 교육을 받을 권리, 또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힘, 이런 것도 얘기하고 문화를 향유하고 또 이제 정치적으로 정치 세계에 참여해서 자신의 의견을 발표하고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것까지 다 전반적인 것을 포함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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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렇게 자유롭고 평등하게 사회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물질적으로 필요한 자원들을 분배받아야죠.
음.
음. 어느 정도의 소득이 있어야 또 정치 참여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물질의 분배가 필요하고 이것을 우리가 이제 분배정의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음. 예.
그와 더불어서 더 근본적인 것은 내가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자격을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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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야 그 사람에게 교육을 받을 자격을 또 제공하는 것이고 또 소득을 정의롭게 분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예.
그래서 루소는 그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서 이 소유의 불평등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음. 예.
그러나 소유의 불평등이 해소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 참여가 보장되지는 않는다고 본 것이죠.
음. 예. 예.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 당시 그 사람으로서 인정 못, 받지 못했던 사회 구성원들을 인정해야 아, 사회에 온전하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고 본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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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구조적으로도 이러한 인정이 중요하고 더 중요한 것은 각 개개인이 이러한 인정 욕구에 너무 시달리게 되면 굉장히 인정의 노예로 전락하게 된다.
음. 음. 음.
그렇다면은 우리가 동등한 주체로서 사회계약을 맺고 어떠한 합의를 통해서 일반 의지를 만드는 일이 불가능하게 될 것이다.
음. 음. 그렇죠. 음.
그 소유 욕망도 문제지만 남들보다 더 잘났다고 인정받으려는, 인정받기 위해서 위선하고 또 허영을 부리고 이러한 욕망이 좀 더 공적 욕망으로 전환되어야 되는 것이죠.
예. 음. 예. 예.
아, 그래야 자유롭고 평등한 사회 참여, 즉 정의가 실현된다.
음.
이러한 것으로 본 것인데요.
음.
요즘 우리 사회에서 뭐 능력주의에 대한 굉장히 논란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능력주의라는 것도 결국 보면 객관적인 능력도 있지만 내가 아, 나의 능력에 합당한 인정을 받고 있느냐, 받고 있지 못하느냐에 관한 투쟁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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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것을 보자면 굉장히 우리 사회에서도 인정투쟁의 문제가 심각하죠.
음.
그 요즘 뭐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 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텔레비에 가끔가다 예.
네, 거기 보면 굉장히 소위 얘기하는 별 볼 일 없는 집안의 그 형제들이 세 남매가 나오죠.
네.
그 중에 불현듯 나타난 구시라는 사람에게 그 막내딸이 얘기합니다.
네. 음.
나를 추앙해줘.
네.
그러면 내가 완전히 채워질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네.
어, 인정을 넘어서서 인정에 목마르다 못해서 이제 추앙을 요구해야만 하는 그런 우리 사회고, 어떻게 보면 뭐 인스타그램이나 혹은 또 연세 드신 분이나 다 막론하고 우리 사회는 관종이 돼가는 것이 아닌가, 관심에 인정에 목마른 그런 현실 속에서 교육이 어떻게 중심을 잡아갈 것이냐, 참 큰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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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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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루소는 결국은 인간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 분배 정의뿐만 아니라 인정 정의가 필요하다는 그런 기본 관점을 가지고 계시는군요.
네.
루소는 그러면 인정투쟁에 오염되지 않는 자연 상태의 감정이 발달의 중심이 되고 이성은 인지적 기능으로 그 발달을 보조해야 된다는 어쩌면 이성 중심의 사고를 넘어서는 네. 그런 색깔인데요. 이런 루소의 교육사상을 자연주의 교육이라고 부르는데 루소가 그토록 감정을 강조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저도 사실은 이제 그 루소 교육 사상을 이해하는데 방금 질문하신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를 갖고 씨름을 하고 지금도 씨름 중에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루소는 이제 계몽주의이지만 또 따로 이제 낭만주의자, 자연주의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예. 예.
그 이유는 아, 이성을 어, 인간 성장과 이 사회 발전의 중심에 세우는 계몽주의자들과는 달리 우리가 자연을 통해서 뭔가 어, 의미 있는 것을 실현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이겠죠.
예. 음. 다르게. 음. 네.
루소는 그 당시의 사회가 굉장히 타락했다고 보았죠.
예.
과학기술 발달로 물질의 풍요는 이룩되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이 인정 욕망, 욕망에 시달리면서 허영, 시기, 교만, 질투 이런 것들, 특히 어, 귀족들은 귀족들대로, 신흥 부르주아지들은 부르주아지대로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루소는 굉장히 분노하기도 하고 이제 걱정을 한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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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한 그 이 위선적인 모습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을까 할 때 아마 우리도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자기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음.
자기 내면의 소중한 것을 찾아라.
음.
또 우리가 자연 속에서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음.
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이성보다는 우선 감성에 충실하는 것이 아닐까.
음. 음.
루소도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음.
물론 루소는 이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예.
그런데 루소가 생각했던 이성은 도구적 이성에 치우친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삶의 목적, 나의 성장의 방향을 우리 스스로가 자리매김할 수 있다면 그것을 추진하는 도구로서 이성을 쓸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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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삶의 목적과 사회의 목적을 우리가 함께 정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내면의 목소리에 기울인 사람으로 성장해서 또 그러한 내면의 목소리에 공감하는 사람들끼리 일종의 계약을 만들 수 있다.
음. 음. 예. 음. 음.
그럴 때 이성을 비로소 그 목적에 유용한 도구로서 활용할 수 있다고 본 것이죠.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감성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 우리 사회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를 결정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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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것은 비교적 덜 타락했다.
음. 예.
그리고 어, 그 덜 타락하도록 만드는 역할을 교육이 하는 것이다.
음. 음. 음.
그래서 사람들끼리 삶의 목적에 서로 공감하면서 서로 취약한 처지에 있는 것을 공감하면서 우리가 상호 협력할 수 있다라는 음.
음. 음.
감정이 일반화될 수 있다.
음.
그것이 사회 정의로 정착이 되고 사회 계약으로 어, 펼쳐질 수 있겠다 본 것이 아닌가.
음. 음.
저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루소는 결국은 근대사회의 이성의 관계라니까 폭력, 오만 이런 걸 아주 어, 아주 직감적으로 파악했던 모양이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서 아마 인간의 내면의 목소리, 그게 바로 자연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그 자연이 바로 내면의 목소리, 뭐 농촌으로 돌아가는 의미도 있지만 진짜 인간의 본성으로 돌아가는, 네, 숨어있는, 에, 그러니까 근대 이성에서 눌려있는 그런 거라고 보여지네요.
네. 네. 자, 자기 안의 목소리겠죠. 네. 네.
자, 이제 네 번째 질문인데요. 루소는 사회개혁을 위한 교육구상 에밀에서 인정투쟁의 폐해를 극복하고 이상적인 사회의 실현에 기여하는 시민을 양성하기, 양성하기 위한 교육의 과정을 자연인에서 사회인으로 그리고 시민으로 성장 발달하는 과정으로 구성하고 있는데 각 단계별 특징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 세 단계로 다섯 권의 책이 나누어지더라고요.
예.
예, 그런데 그 루소가 에밀을 집필하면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인 일 중에 하나가 그 표지 그림을 선정하는 일과 중간중간에 성장 단계가 좀 이렇게 구분이 될 때 삽화를 집어넣는 일, 굉장히 여러 그 시간과 공을 들였다고 해요.
음. 예. 예. 예, 예, 예. 음.
다섯 장의 그림이 이제 에밀에서 이제 쭉 등장을 하는데요. 제일 첫 번째 표지 그림이 뭐냐면 아킬레스가 티티스 강에 에, 어렸을 때 어머니에 의해서 어, 몸을 담궈지는 그러한 장면이 이제 표지삽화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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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킬레스는 굉장히 완전한 인간이죠.
예.
그래서 한 가지 취약성을 갖고 있죠.
네. 예.
우리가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는 부분.
예. 음.
아, 에밀에서 루소가 출발하려고 했던 지점은 가장 중요한 자기 이해와 자기 성장의 출발점은 나는 취약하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음. 음. 예.
우리가 유능하다는 것은 너무 잘 알고 있죠. 우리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 알고 있고 모든 교육이 유능한 인간 만드는 겁니다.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은 나는 취약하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어렸을 때에 인간이 되는 교육은 그런 취약성을 갖고 자신의 취약성을 이해하는 것이 자기 이해 아닙니까?
음. 음. 예.
그래서 그러면 내가 무엇을 보완해 나가야 되느냐.
음. 음.
그래서 루소가 강조했던 것은 인간이 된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인간입니다.
음. 예.
자생력을 갖춘 인간인 거죠.
음.
근데 역설적으로 들리실지 몰라도 자생력이 있는 인간은 나 혼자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죠.
음. 예. 예.
내가 혼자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예.
그래서 음. 다른 사람과 협력해야 되겠다는 것을 알고 다른 사람도 나와 마찬가지로 취약하다는 것을 공감하죠.
예. 음. 예.
그래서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보고 비웃지 않습니다.
예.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보고 나도 취약하기 때문에 저런 고통을 겪을 수 있다.
예.
공가, 고통에 대한 공감력이 이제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 음.
그게 사회인으로 어, 자랄 수 있는 계기이고 그런 능력을 우리가 이제 서로 살아갈 수 있는 상생력이라고 보는 거죠.
잘할 수 있다. 음. 예.
그래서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으면 거기에는 이제 법과 제도를 어느 정도 음.
음. 음.
이해해서 만들어갈 수 있으면 이제 훌륭한 시민이 되는 사회인에서 시민으로 성장하는 이제 에밀의 이제 마지막 교육으로 돌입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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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취약성의 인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자생력, 상생력, 공생력을 기르는 교육이 음, 루소 시민교육의 어떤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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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부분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만은 루소는 소극적 교육과 대비되는 적극적 교육으로 시민교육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흔히 루소 하면 소극교육만 하는 것으로 이해되고 또 조교교육을 반대하는, 그럼 적극교육은 시민교육은 없느냐 이렇게 오해되겠는데, 오늘 말씀 들으니까 결국은 자연인, 사회인, 시민교육까지 연장되는데 왜 이렇게 소극적 교육만 부각됐는지, 또 왜, 왜 이렇게 또 적극적인 시민교육이 후반부에 배치됐는지 예, 좀 설명해 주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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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적이라는 의미는 이제 뭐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교육 목적과 교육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루소의 교육 사상에서 교육 방법이 예, 교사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방법에서의 어떤 소극적이라는 측면이 예, 있겠죠.
음, 음. 네.
에, 그러나 이제 그 또 이 다른 측면에서 보면 루, 에밀이 처음에 루소가 기획했던 사회 변혁이라는 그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기가 교육을 지금 겪고 있다라는 것을 느낀다면 그 교육은 아마 성공하기가 굉장히 좌절을 겪을 어, 가능성이 크겠죠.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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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의미에서 목적을 음.
예.
표현하거나 방법의 측면에서 봤을 때에 다 아, 소극적이라는 음, 어, 방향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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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역설적으로 들으실지 몰라도 루소의 의지는 굉장히 적극적이었죠.
예.
그러한 소극적인 방법을 통해서 사회 변혁에 기여할 수 있는 대단히 훌륭하고 유능한 시민을 기르고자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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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루소의 교육 사상을 조명하면 재미있는 이제 서술들이 나오는데요.
음. 예. 예.
루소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교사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한다.
음. 음.
아이가 무심히 시선을 돌리는 곳에 아동이 꼭 보, 보아야 할 것을 배치해라.
예.
이런 얘기들도 하고, 아이에게 아무것도 가르치지 않는 척하면서 모든 것을 가르쳐라.
예.
이러한 얘기를 루소가 하고, 하고 있습니다.
어, 묘하네요. 예.
그런데 우리가 아마 선생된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물 흐르듯이 학생들이 자기가 주도해서 하는 수업을 하려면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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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물을 어디로 흐르는 거 알아야 되니까.
준, 예, 준비를 많이 해야 되고 모든 것을 학생들 스스로가 하는 것처럼 느끼게끔.
음. 그러나 자연스럽게.
그렇죠.
예.
그러나 교사는 개입하지 않지만 음. 상당히 개입하고 있죠.
어, 높은 수준에서.
예, 그래서 이 굉장히 적극적인 교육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교육 방법을 학생들이 느끼기에 내가 스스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우리 선생님이 소극적인 교육을 하고 있구나 라고 어, 느끼도록 해야 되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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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제 그런 점에서 본다면 흔히 아동 중심 교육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만 그 동전의 양면은 교사 중심 교육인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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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사 중심 교육이 이루어질 때 아동이 중심이 되는 교육이 가능한 것이죠.
음. 음.
이렇게 됐을 때 비로소 적극적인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한 소극적인 어, 교육 방법을 통해서 자생력, 상생력, 공생력을 갖춘 시민들이 비로소 자발적으로 사회계약에 참여하고 뭔가 자신들이 공감하고 합의할 수 있는 일반 의지를 더 다져나갈 수 있게 그러한 그 참여민주주의의 구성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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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되고. 음. 음. 아, 고맙습니다. 결국은 소극적 교육과 적극적 교육의 극과 소 또는 변증법이 상당히 어, 아주 결합해 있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루소가 아, 여섯 개 질문지인데요.
인종이론은 헤겔을 거쳐서 호네트와 테일, 찰스 테일러까지 이렇게 다듬어지고 있는데 인정정의와 분배정의 사이의 논쟁이 상당하죠. 양자 사이 갈등은 무엇이고 어떻게 또 봉-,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루소는 이 양자를 어떻게 봉합하자는 입장이십니까?
어, 인정정의와 분배정의의 그 논쟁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죠.
예. 음. 계속되죠. 음.
그래서 루소는 이 인정이론을 처음 이제 제안한 근대 철학자로 얘기가 되고 있고, 어, 또 철학자로서 우리가 요즘 생각하는 그러한 체계적인 이론으로 정교하게 다듬지는 않았지만, 이제 헤겔이나 칸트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죠.
음. 음. 예.
그래서 칸트 경우에는 이제 자기 입법을 통한 자율성 성장으로 인정, 인정이론을 이제 발전시켜 나갔고, 헤겔 경우에는 이제 상호주관적 관계라고 하는, 아, 그러한 우리가 요즘 잘 알고 있는 그 인정관계의 측면을 이제 조명한 것이죠.
음. 네. 음. 예. 예. 음. 예. 인정. 예. 예. 음.
에, 이제 헤겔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인정관계를 통해서 자기 성장의 계기를 마련하는 쪽으로 좀 치우쳤죠.
예.
그런 점에서 본다면 루소가 처음에 뿌렸던 씨앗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자기 취약성의 인정과 상호 취약성의 인정이 우리가 사회계약과 사회 참여를 촉발하는 발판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 상당히 좀 약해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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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현대 철학에서는 헤겔 철학을 계승한 이제 호네트와 그리고 여성주의 전통에 있는 이제 낸시 프레이저가 각각 분배정의와 인정정의, 아, 바뀌었군요.
음. 예. 음. 음. 예.
인정정의와 분배정의의 우선성을 주장하면서 이제 논쟁을 이제 벌였, 벌였죠.
분배정의. 예, 붙었죠. 예.
에, 그러나 어, 루소도 물질 불평등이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인식한 것처럼 어떤 것이 우선되느냐에 대한 차이가 있을 따름이지, 두 가지가 다 결합되어야 정의가 아, 실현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대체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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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런 점에서 봤을 때에 어, 우리가 시민교육에서 물질 정의와 인정 정의를 균형적으로 학습하는 일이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우리 사회 같은 경우에 이제 물질 분배의 정의 쪽에 이제 많은 사람이 큰 관심을 두고 있지만, 이제 거기에 앞서서 서로가 서로를 사람으로서 존중하는 일, 아, 혐오를 좀 줄이는 노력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지금 긴급한 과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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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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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외국의 그 연구기관 퓨 리서치 센터라는 곳에 그 세계 각국의 십칠 개국 정도인가 그 갈등의 여러 측면을 조사했는데, 종교 갈등, 그 다음에 이 정치 이념 갈등, 이 세계 최고로 심각한 나라가 바로 한국으로 꼽혔죠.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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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아, 그래요? 음, 예.
좀 더 충격적인 것은 인종 갈등이 우리 사회에서 심하다는 것이 그것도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요? 어, 음.
그 얘기는 어떤 사람은 국가인종주의가 생겼다는 말도 하지요.
아, 국가인종주의. 음.
능력이 없으면 인간이 아니다.
예.
능력이 없으면 시민 대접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능력주의가 굉장히 왜곡된 방향으로 어, 나가서 예컨대 여성이나 장애인이나 음, 국제 이주민이면 분배받을 자격이 없는 것으로, 교통 접근권도 어, 재해를 당했을 때 보상을 받을 권리, 자격도 없는 것으로 인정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네. 예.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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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우리 시민교육의 중요한 또 한 축 중에 하나는 노동교육 아닙니까?
그래요.
노동자로서 일할, 일을 통해서 사회에 참여를 해야 될 자격을 부여받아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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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려면 우리 사회에는 두 가지 정의가 시민교육에서 다 학습되어야 하지만 인정정의가 훨씬 더, 어, 좀 중요하게 비중을 갖고, 음, 우리가, 어, 실현하려고, 어, 노력해야 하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뭐 물질 정의와 함께 아무래도 인정정의는 문화적 정의, 심리 정의라고도 또 분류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끝에 질문인데 남북 어린이 어깨 동무도 다 인정 이론과 시민교육의 연장선에서 지금 보고 계신 건가요?
예, 그 북녘 어린이 돕기 운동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뭐 제가, 어, 여러 해 동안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 뭐 군사력, 어, 뭐 경쟁도 문제고 우리가 전쟁의 경험 뭐 서로 죽이고 그랬던 것도 경험도 문제지만, 분단 이후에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우리가 남북이 서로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음. 북한 여러 번 갔다 오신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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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울이라고 보는 것은, 어, 한반도의 정통성, 민족적 정당성을 남이 갖고 있느냐, 북이 갖고 있느냐 하는 그 인정투쟁의 관점으로도 볼 수 있다.
음, 예, 음, 예, 네,
그래서 내가 더 잘났다라고 하는 그러한 인정투쟁의 칼날을 조금 내려놓을 때에, 그리고 남북이 서로 상호 취약한, 우리도 취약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상호 취약성을 인정할 때 한반도 평화의 어떤 실마리가 잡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한반도 평화 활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또 교육철학의 관점에서 그러한 상상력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끝으로 혹시나 이 루소의 아동강과 이 사회계획의 사상은 혁신교육이나 마을 교육 공동체에 시사하는 바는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리고 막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자연 속에서 교육을 하는 것이 자기 자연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계기인데, 아, 물론 실제 자연 속에서도 하는 것이 좋겠지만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작은 공동체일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예.
아, 그 마을 공동체 같은 것들, 마을 안에서도 더 소규모 공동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로 함께 자연을 접하면 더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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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우리 안의 자연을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일, 그런 것이 마을 공동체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예. 예. 혹시나 못한 말씀 한 말씀 더 하시면?
아, 뭐 여러 가지 힘든 시기입니다.
예.
우리가 기운을 내서 우리 스스로가 우리 사회를 좀 더 새롭게 펼쳐가고자 하는 힘은 잃지 말고 함께 나아갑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숙명여대 이기범 교수님 방 바로 옆에 회의실에서 루소의 인정투쟁과 시민교육에 관련된 내용을 했습니다. 어, 교수님의 주골자는 자연으로서의 인간, 그리고 사회인으로서의 인간, 시민으로서의 인간을 삼 차원에서 바라보면서 아동에 대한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있고 이 사랑의 실천을 위해서는 사회교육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도 동시에 해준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에 참여해 주셔서 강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